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슬쌤입니다. 오늘은 잘못 쓰면 자칫 기분 나쁘게 들릴 수 있는 표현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여러분이 저에게 간단한 질문을 하나 하려고 할 때 simple question 이라고 하면 될까요? 안 돼요. Simple question이 아니라 quick question 이라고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이 저에게 I have a simple question 또는 This is a simple question 이라고 하면 간단한 질문이긴 한데 이거는 너만 답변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누구나 답변할 수 있는 간단한 질문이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simple question은 추궁할 때 진짜 많이 씁니다. 너 거기 갔어 안 갔어? Yes or no? It's a simple question.
Well, it's a simple question. Do you love the guy or not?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전문 지식을 요구하는 그러한 상황에서 simple question을 쓴다는 건 이건 딱히 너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답변할 수 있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 되기 때문에 절대로 쓰면 안 되고요. Quick question, quick question 이거 써야 돼요. I have a quick question 이것도 괜찮고요. Can I ask you a quick question? 이렇게도 괜찮은데 a quick question, a quick question 이렇게도 많이 쓰고요. Just a quick question, just a quick question 이런 식으로 교수님이나 상사에게 질문 하나만 간단하게 드릴 때 just a quick question 이거를 제일 많이 씁니다.
Quick question.
두 번째, 동료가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어, 너 뭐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거 뭐라고 하실 건가요? What are you doing? 이렇게 하실 건가요? What are you doing이 틀린 게 아닌데 모든 게 그렇지만 이 What are you doing도 특히 말투에 따라서 되게 기분 나쁘게 들릴 수가 있어요. 물론 어, 나 뭐해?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이렇게 장난기 있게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하지만 약간 누가 헛짓할 때, 막 이상한 행동할 때 제가 막 수상해 보이는 거예요. 그랬을 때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너 뭐하냐? 약간 요럴 때 쓸 수 있기 때문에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누군가가 뭔가를 열중해서 할 때는 What are you doing? 이거보다 What are you working on? What are you working on? 얘가 훨씬 더 오해의 소지가 적습니다. 일단 work on이란 표현 자체가 뭔가 상대가 생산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뭔가 개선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들이고 노력하고 이게 work on이기 때문에 옆에 동료가 막 열심히 이렇게 막 타자를 치고 있어요. 뭔가 열심히 보고 있어요. What are you working on? What are you working on? 뭘 그리 열심히 하고 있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What are you working on?
여러분이 지금 저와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영어 실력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work on 하는 거잖아요. 뭔가 개선시키기 위해서 딱 위에 달라붙어서 열심히 공들이고 노력하는 거, 걔가 work on, work on 이란 표현입니다. 세 번째, 회사에 갔는데 분위기가 안 좋아요. 막 상사의 표정도 안 좋고 옆에 있는 동료의 표정이 안 좋은데 그랬을 때 내가 동료나 상사에게 가서 아무 일 없죠? Are you okay? 이거 쓰면 될까요? 틀리진 않는데 Are you okay를 쓰면 마치 상대에게 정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저는 그냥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는데 여러분이 저한테 오셔서 Are you okay? 괜찮아? 라고 하면 아니, 저는 괜찮은데 그냥 멍 때리고 있었을 뿐인데 마치 저한테 문제가 있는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에게 정말 문제가 있는 게 백 퍼센트 확실치 않는 이상 뭘 써야 되냐면 Is everything okay? Is everything okay? 이거를 쓰는 게 훨씬 더 안전합니다. 자, 그러면 Are you okay는 언제 쓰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에게 문제가 있는 게 확실할 때, 제가 갑자기 뜨거운 커피를 마시다가 제가 쏟은 거예요. 그랬을 때 Are you okay? Are you okay? 야, 너 괜찮아? 제가 막 뛰어가다가 빗길에 넘어졌어요. Are you okay? 너 괜찮아?
Are you okay?
또는 제가 실연을 당했대요. Are you okay? 야, 너 괜찮아? 이럴 때 저에게 문제가 있는 게 확실하기 때문에 Are you okay? 이걸 쓸 수 있는 거예요.
Are you okay?
하지만 그냥 분위기가 안 좋아요. 어, 또는 뭐 누군가의 안색이 안 좋아요. Is everything okay? Is everything okay? 아무 일 없지? 다 괜찮은 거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Is everything okay?
자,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 표현을 정리해 봤는데요. 같이 한번 리뷰해 볼까요? 첫 번째, 여러분이 저에게 질문 하나를 간단히 할 때, 그럴 때 simple이 아니라 just a quick question, just a quick question. 물론 조금 더 공손하게 Can I ask you a quick question? 또는 I'd like to ask you a quick question. 이렇게 조금 더 공손하게도 물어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제가 뭔가를 막 열중해서 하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그랬을 때 뭐해? 뭘 그리 열심히 하고 있어? What are you doing? 이것도 괜찮지만 말투에 따라서 야, 뭐하냐? 이렇게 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누가 봐도 생산적인 활동을 하는 것처럼 보일 때는 What are you working on? What are you working on? 뭘 그리 열심히 하고 있어? 세 번째, 제가 실연을 당했어요. 아니면 뜨거운 물을 쏟았어요. 그랬을 때 저에게 어, 괜찮아? 괜찮아? 이럴 때는 Are you okay? 그래서 누군가에게 문제가 있는 게 확실할 때는 Are you okay? 이걸 쓰지만 그냥 확인차 아무 일 없는 거지? 다 괜찮은 거지? 이렇게 물어볼 때는 Is everything okay? Is everything okay? 주로 분위기가 안 좋을 때는 Is everything okay? 이걸 쓰는 게 안전합니다. 정말 간단한 표현인데 잘못 쓰면 어, 오해의 소지가 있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꼭 정확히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좋아요, 구독, 그리고 기분 좋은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Bye guys!